자, 출발했고요. 자, 이 번 코너. 자, 일 번 코너 들어갔는데요.
달려, 달려, 달려!
자, 이 번 코너.
달려라! 아이고.
자, 자, 멋진 모습으로 인라인 경기장을 질주하고 있습니다. 자, 선수들 육십 번 선수까지 총 세 바퀴를 도는 경기입니다. 자, 코너에서 아직 자, 사 번 코너에서 넘어진 선수가 있었는데요. 자, 괜찮습니다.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들에게 육백, 육백 미터 세 바퀴를 도는 경기도 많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 경기입니다. 하지만 최선을 다하는, 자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자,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선두 선수와 후미 선수들, 자, 코너 잘 돌고 있습니다. 자, 선수들 결승점으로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